현대통화이론에 대한 세 번째 내용입니다. 현대통화이론을 찬성하는 찬성파와 반대하는 반대파의 경제학의 관점 차이를 정리해 놓은 그림인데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고, 다양한 측면들의 관점 차이가 있지만 이 화폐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 이 부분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 두 부류의 경제학자들은 서로 이해할 수도 없고 인정하려 하지도 않고 앞으로도 끝없이 논쟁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돈, 화폐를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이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주류의 경제학자들, 그러니까 케인즈 학파든 시카고 학파든 주류의 경제학자들은 돈의 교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돈이라는 건 원화나 재화나 서비스로 교환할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정부와 중앙은행이 이 돈의 가치, 돈의 교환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올바른 정책을 펼쳐야 된다. 그러나 MMT는 이 돈의 가치, 돈의 교환 가치를 훼손시킬 수 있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 반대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 반면에 찬성파는 정부가 통화를 발행하는 것, 화폐를 발행하는 것은 세금을 걷어들이려는 목적이다. 그래서 정책을 잘 펼치고 세금을 잘 걷어들인다면 돈의 가치는 훼손시키, 훼손, 돈의 가치는 훼손되지 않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찬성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건 경제적인 관점이지만 정치적 관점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두 부류의 경제학자들 모두 본인들의 정책은 경제정책이고 상대방의 정책은 포퓰리즘이다라고 정치적인 관점 부분에서도 굉장히 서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현대통화이론 찬성파 의견을 보시면 본인들의 정책이 복지가 아니다, 경제정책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포퓰리즘, 경제정책, 복지정책과 경제정책, 이, 이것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가 뚜렷한 기준은 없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그런 의미에서 중남미 국가들의 붕괴 사례, 예를 들면 브라질, 아르헨티나, 뭐 베네수엘라, 칠레 이런 나라들이 어, 현재는 굉장히 망가져 있는데, 뭐 학계에서는 이, 이런 중남미 국가들이 망가진 이유를 포퓰리즘 때문이다 어, 라고 뭐 주장하고 있는 게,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정부의 역할 측면, 정부의 역할 때문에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현대통화이론도 정부의 역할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동일한 상황이 올 수 있는지, 이번에는 정부의 역할 측면에서 현대통화이론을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
해당 내용을 다뤄보기 위해서 칠레 출신 세바스티안 에드워즈 교수의 중남미 국가들의 포퓰리즘과 MMT라는 논문을 참고를 했습니다. 해당 논문은 블로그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바스티안 에드워즈는 어, 과거 세계은행 연구원을 거쳐서 현재는 뭐 캘리포니아 앤더슨 경영대 교수로 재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어, 해당 논문에서는 중남미 국가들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어떤 과정에 공통점이 있었는지를 연구를 했는데 그 과정 중에서 MMT와 연관지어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방대한 내용들이 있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해본다면 이 폴, 크루, 폴 크루그먼의 주장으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MMT 지지자들은 기존 견해와 MMT가 정확히 어떤, 어, 어타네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불분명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MMT를 찬성하는 지지자들이 기존의 경제정책들 또는 기존의 경제 논리들과 본인들이 주장하는 게 뭐가 다른지 설명을 잘 못한다라는 내용이고, 어, 그 MMT 지지자들은 일본 사례를 반복해서 주장하지만, 그러니까 일본은 엄청나게 돈을 풀었음에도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MMT가 가능하다. MMT에 찬성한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어, 일본 구로다 총재 역시 그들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다. 정작 일본은 그 MMT에 찬성하지 않는다라고 폴 크루그먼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부분이, 요 주장이 어, 해당 논문을 압축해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에드워즈 교수는 중남미 국가들이 붕괴를 했던 때에는 공통적인 네 단계 과정이 있더라 라고 주장을 했는데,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일 단계, 초기 단계에서는 수출이 증가를 함으로써 정부의 곳간이 채워지게 되고, 그 정부의 채워진 곳간으로 정부는 정책을 하려는 자극을 받게 된다. 그리고 그 자극은 지출 증가와 대규모 소득 이전으로 나타나더라. 그 과정에서 최저임금이 인상되고 대규모 공공사업, 재정적자 통화량 급증의 공통점이 나타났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 오른편에 보이시는 그림으로 잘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건 베네수엘라의 짓다가 만 빌딩입니다. 이 공사를 하다가 공사를 돈이 없어서 공사를 마무리하지 못했는데 여전히 공사를 마무리하지 못한 상태로 방치되고 있고, 이 안에는 뭐 빈민들이 이렇게 불법 거주해서 살고 있다. 이 부분에서 무리한 정부의 재정정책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베네수엘라가 왜 그렇게 망가졌는가, 그렇게 원유 매장량이 많은데도 왜 망가졌는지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이 노르웨이와 비교해서 보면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노르웨이도 베네수엘라와 마찬가지로 자원을 수출해서 자원을 팔아서 어, 그게 국가의 주 수입인 어, 국가인데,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자원을 판 돈을 자국으로 가져오지 않고 해외에 그대로 둠으로써 국부펀드로 그 돈을 운용을 했습니다. 반면에 베네수엘라나 이 중남미의 망가진 국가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이 자원을 판 돈을 자국으로 가지고 옴으로써 이 달러를 자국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 통화 강세가 나타나게 되고, 통화 강세를 통해서 외국인 투자 수요도 단기간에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그 돈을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잘 저축해두자라고 저축을 했던 편이고, 대부분의 중남미 국가들은 그렇지 못했다는 점, 이 부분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는 임금 인상, 공공지출이 누적되면서 이 누적된 상황에서의 외부 충격, 뭐 그러니까 글로벌 경기 침체라던가 또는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던가 이런 외부 충격에 의해서 통화가치 하락이 나타나게 되고, 이 통화가치 하락에 따라서 비탄력적 상품인 식품, 그리고 수요가 높은 생필품, 이 두 가지에서 공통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정, 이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이, 이 상황이 되면 가격 통제를 했었는데, 이 식품이나 생필품의 가격 통제를 했었는데, 이 가격 통제 때문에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더 추가적으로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이 십팔 세기 프랑스의 우유 사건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프랑스 정부가 우유가 비싸서 사람들이 못 먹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우유값을 동결시켜 버렸었습니다. 우유값을 동결시키고 가격을 통제했더니 우유 생산자 입장에서는 우유를 생산해야 될 생산 의욕이 감소를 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유, 생산, 우유 공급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해서 소비자들이 오히려 우유를 더 비싸게 주고 사야 했던 이런 재밌는 사례가 있었는데, 어, 이 사례에서도 이 정부의 가격 통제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단계는 국가의 고통이 더 확대되는, 확산되는 구간인데, 소득 중에서 기본적인 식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써야 되는 돈의 비중, 이 엥겔 지수가 급증하게 되고 소득이 불안해지고, 그리고 자국민이 통화환전 시도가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자국의 통화보다는 비교적 안전한 통화를 가지려는 수요가 나타나게 되고, 또 이에 따라서 정부는 통화환전을 통제하게 되고, 뭐 이것이 좀 심화되면 은행을 국유화하려는, 은행 자체를 정부가 통제해버리는 려는 시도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과정이 진행되면서 자국의 통화 가치는 더욱 빠르게 훼손되는 상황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 사 단계는 극도로 불안해진 국민들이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고 혁명을 일으키게 되고, 그 과정에서 대부분 국가들이 정권이 교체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에드워즈는 이 해당 사 단계가 진행되었던 대표적인 국가 칠레와 페루와 아르헨티나와 베네수엘라, 이 국가들의 실질 소득이 정책을 시행하기 전보다 훨씬 좋, 훨씬 나빠져 있더라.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이 그림에서 보이시는 이 그래프 중에 이 빨간 수직선은 이 정권 교체 시기를 나타냅니다. 칠레의 경우에도 전 정부의 출범보다 다음 정부의 출범 시기에 지디피가 낮아져 있었고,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고, 페루, 페루 역시 처음에는 좋은 것 같았지만 이렇게 일시적인 충격에 의해서 지디피가 하락하게 되고 다시 상승은 했지만 전 정부에 비해서 훨씬 가난해져 있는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드워즈는 이 정부의 정책적인 역할이 화폐 가치를 훼손시킴으로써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지속돼서 펼쳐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중남미 국가들은 공통적으로 네 단계를 거치면서 붕괴했었는데 그렇다면 그 원인은 무엇이냐에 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에드워즈는 재정 적자와 통화량의 급증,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원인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어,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가 삼십 퍼센트인 상황에서도 디폴트가 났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정부가 정책 등을 통해서 시장에 돈을 공급하는 데만 집중을 했지 돈의 수요 측면, 돈의 수요 측면을 무시했기 때문에 중남미 국가들은 붕괴할 수밖에 없었다. 그것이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케인즈의 주장에서 좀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케인즈는 사람들이 돈을 왜 가지려고 하느냐, 사람들의 돈의 수요는 무엇이냐, 동기는 무엇이냐, 그건 세 가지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거래하거나 저축하거나 투자하거나, 사람들은 이 세 가지 때문에 돈을 가지려고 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케인즈도 주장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시장에 돈을 공급할 때 이 돈을 공급을 하면 수요자, 국민들이 투자를 하려고 하는지 저축을 하려고 하는지 소비를 하려고 하는지 이 수요를 예측했어야 된다. 이 수요에 따라서 정책을 펼쳤어야 되는데 이 수요를 예측하지 않고 수요 측면을 무시하고 무작정 돈을 공급하기만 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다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고 다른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면 이제는 저축도 안 하려고 하고 투자도 안 하려고 하고 거래도 안 하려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돈을 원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할 수 있도록 정부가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중남미 국가들이 붕괴를 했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드워즈는 MMT도 동일하다. 수요 측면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조세 목적으로 통화를 생각한다는 공급적인 측면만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MMT는 그렇기 때문에 MMT는 위험하다라고 에드워즈는 주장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중남미 국가들이 붕괴된 원인이 무리한 재정 지출, 복지 지출 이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논문을 통해서 정부가 돈을 공급할 때 그 돈들이 투자로 갈지 소비로 갈지 저축으로 갈지 수요 예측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글로벌 정부가 막대한 재정 지출을 할 텐데 그 돈들이 수요가 타겟팅이 된 명확한 돈의 공급이냐 아니면 수요 타겟팅이 모호한 돈의 공급이냐에 따라서 경제정책이냐 복지정책이냐를 구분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경제 효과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투자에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레이달리오도 MMT가 시행될 수밖에 없다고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레이달리오가 왜 MMT가 시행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지 사실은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앞서 에드워즈와 케인즈가 주장한 수요 예측 측면, 이 수요 예측 측면에서 레이달리오의 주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조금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레이달리오의 주장을 한번 읽어보면 주식과 채권, 부동산 가격은 상승했지만 교육, 인프라, 연구개발에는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MMT를 피하기 힘들어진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돈의 수요 측면 중에서 투자 수요, 그 투자 수요 중에서 자본적인 투자 수요로만 돈이 가고 생산적인 투자 수요로는 돈이 가지 않더라. 기존의 통화정책은 그렇기 때문에 실패했고, 그런 면에서 정부가 이 돈의 수요 예측, 돈의 수요에 타겟팅을 해서 정책을 펼쳐야 하는데, 그 정부가 그런 정책을 펼치기에 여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MMT가 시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돈의 수요 예측 측면에서 주장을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도 글로벌 경제에서 정부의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정부가 시중에 돈을 공급할 텐데 그 공급되는 돈들이 수요 예측 측면에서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앞으로도 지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본다면 MMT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투자 판단을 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통화이론은 사실 매우 어려운 주제입니다. 경제학자들도 쉽게 답을 내릴 수 없는 매우 어려운 주제인데다가 현대통화이론이 시행될지 시행되지 않을지 알 수도 없는데 현 시점에서 이것을 미리 고민할 필요가 있느냐, 미리 공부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어, 그럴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게 생산성이 크게 없을 수도 있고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다만 만약 시행된다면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것이, 조금이라도 대비해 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아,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들을 가지고 현대통화 이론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 볼까 합니다.